이번에 저와 같이 배워보실 단어는요. stand, stand, stand 이 단어예요. 이 단어는 일어서다, 서다라고 할 때 stand, 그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예요. 이 단어는 우리는 그냥 일반적으로 어떻게 발음해요? 스탠드라고 발음하잖아요. 그죠? 스탠드. 이거 왜 그러냐면 앞에가 느려서 그래요. 앞에가 느리면 스로 가잖아요. 스. 그러면 스탠드, 스탠드 이렇게 돼요. 그런데 이거를 여기가 약간 T 발음이 때처럼 발음돼서 소리만 쫓아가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사람들은 stand 이렇게 또 발음을 해요. 두 개 다 어, 그렇게 좋은 발음 아니에요. 소리만 쫓아가서 그래요. 정확히 어, 리듬을 정확히 쫓아가잖아요. 그러면 stand, stand, stand 이렇게 되는데 소리만 쫓아가면은 stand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역시 차진 발음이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 문장 읽을 때 굉장히 많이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우선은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음절을 분리해 보면요. 맨 처음 소리는 스이에요. T S 선드 T거든요. 그래서 sit 이렇게 읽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tend 라고 읽으면 돼요. 그래서 sit은 빠르고요. tend 이거는 느리게 sit, tend, sit, tend, sit, tend 이렇게요. 그래서 sit은 빠르고요. tend 이거는 느리게. 그래서 stand, stand, stand 이렇게 하는 게 약간 더 빠르게 읽은 거예요. 아직까지는 두 개가 분리된 게 느껴지시죠? stand, 그죠? 그런데 이거를 좀 더 빨리 붙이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stand, stand, 그죠? 어 그런데 딱 바, 바로 붙이니까 요 T 소리가 약간 때처럼 쌍디귿처럼 들리죠. 그죠? stand 이렇게 되죠. 원래는 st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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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nd로 들, 들렸는데 어, 딱 더 붙여주니까 어떻게 돼요? 앞에 있는 빠른 발음 때문에 뒤에 있는 T 발음이 영향을 받아서 stand 이렇게 자연스럽게 소리가 돼요. 여러분들이 이 sit 발음을 빨리 했는데 빨리 했는데 붙여가지고 stand 이렇게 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오히려 이렇게 발음하는 게 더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잖아요. 그러면 stand, stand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에서 영어에서 이 T 발음이 때처럼 발음이 되는 거예요. stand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는 어, 이런 속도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 속도의 차이를 안 내고요. 소리만 쫓아간다 그랬죠. stand, 그죠? 이렇게 소리만 쫓아가잖아요. 소리는 비슷해요. 우리나라 말의 콩글리시 발음은요. 콩글리시 발음은 음, 소리는 아주 비슷해요. 소리는 비슷한데 뭐가 안 비슷해요? 리듬과 타이밍이 안 비슷해요. 예, 탄력, 리듬의 탄력도 없고요.